캠핑을 즐기시면서 더운 밤을 보내신 적 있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해결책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휴대용 캠핑 선풍기 이만 밀리암페어 무선 텐트 후크 조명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 배터리를 갖추고 있어 장시간 동안 선풍기와 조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선이라 어디든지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텐트에 간편하게 걸 수 있는 후크가 있어 설치도 아주 쉽습니다. 이제 캠핑의 밤을 시원하고 밝게 만들어 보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특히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긴 사용 시간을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줄 휴대용 캠핑 선풍기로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. 캠핑과 집에서 바람과 빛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샤오미 충전식 클립온 무선 선풍기 팔천 밀리암페어 엘이디 조명이 그 답입니다. 이 제품은 팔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시원한 바람과 함께 엘이디 조명의 밝은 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. 주방이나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클립으로 고정할 수 있으며 유모차나 선반 등 다양한 곳에 견고하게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캠핑에서도 집에서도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완벽한 솔루션을 지금 경험해보세요. 이 놀라운 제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시원한 바람이 필요할 때가 많으시죠? 샤오미 휴대용 유에스비 충전식 클립팬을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어디서든 신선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가방 속에 쏙 들어갈 만큼 소형이라 이동 시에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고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무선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이 클립팬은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도가 높은데요. 학생들이 집중해서 공부할 때나 사무실에서 일할 때도 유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더위를 시원하게 이겨내세요.